샬롬. 언약과 율법으로 세워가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 저자 김태인 목사입니다. 아, 지난주 스물한 번째 전한 내용은 언약의 자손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는 목적과 안식일 예배가 회복돼야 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스물두 번째 전하는 이번 주 내용은 초대교회에서는 안식일을 지켰다와 유일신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초대교회는 안식일을 지켰다는 건 내용에서 어, 또 이제 우리 기독교는 이제 초대교회는 음, 또 주일을 지켰다고 이제 주장을 하게 되죠. 이제 그 성경적 근거가 되는 내용의 말씀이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과 이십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간 것을 보고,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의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이 초대교회 기독교인들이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 성경적 근거입니다. 즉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시고 안식 후 첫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안식 후 첫날을 주일로 지킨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부한 말씀에 또한 어긋나기도 합니다. 그 이유를 이렇게 좀 살펴보면은 좀 이렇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안식 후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저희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이 말씀 역시도 기독교인들이 주일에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가장 강력한 성경적 근거가 되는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희의 그 반론을, 뭐 저의 반론과 또 여러 사람들의 반론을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이 말씀을 주일날 예배 드리기 위해 모인 것이 아니라 주일날 떠나는 바울을 배웅하기 위해 모인 것이며, 떠나기 전에 말씀을 듣기 위해 모여서 떡을 떼며 인사했다는 것으로 이해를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모였을 때 떡을 떼는 것은 그들의 문화이며 그 문화를 이용하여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떡에 또 피를 포도주에 비유했던 것입니다. 떡을 떼는 이야기는 복음서에 많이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러한 이제 성경적 근거들이 어, 기독교와 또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는 측에서 이거 서로 말씀을 가지고 대립이 되는 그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교회사에서 안식일과 주일의 그 이해를 들어보면은, 어, 고려 고신의 그 교수님들, 교수님들이 신학적 견해를 잘 발표해 놓았는데, 양락홍, 양락홍 그 교수님이, 교수님 외 여러 교수님들이 이 내용에 대해서 잘 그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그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은, 인터넷 사이트에 들어가면 아주 상세하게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그 안식일을 주일로 변개시켰다는 내용이고 주장입니다. 이 주장을 펴는 측은 한국 안산홍 증인의 안증회, 우리 기독교에서 이단으로 여기죠. 또 메시아닉 교단과 토라 회복을 주장하는 공동체에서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안식일을 주일로 변개시켰다고 주장합니다. 여기에 대한 내용은 그 메시아닉 교회 언약의 뿌리를 찾아서 로버트 디 하이들리히 지음, 진현우 옮김, 더블유엘아이에서 이천십삼 년 일월에 어, 번역해서 출간된 책입니다. 이 책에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는 안식일을 지켰다는 주장이 성경에 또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은 사도행전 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저희는 버가로부터 지나 비디시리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간다 앉는다는 것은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들어갔다는 것이죠. 또 십삼 장 사십이 절에 저희가 나갈 때 사람들이 청하되 다음 안식일에도 이 말씀을 하라 하였더라. 바울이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했다는 성경적 그거죠. 그래서 안식일 예배를 드렸다는 성경적 근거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사 절에 그 다음 안식일에는 온 성이 다 거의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여, 모였더니, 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오 장 이십일 절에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하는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었음이라. 안식일에 예배를 드렸다는 아주 강력한 성경적 근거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처가 있는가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더니, 안식일 예배의 성경적 근거입니다. 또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에 바울이 자기의 규례대로 저희에게 들어가서 새 안식일에 성경절 가지고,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안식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내용이죠. 또 사도행전 십팔 장 사 절에서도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니라. 안식일에 회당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동일하게 같이 예배를 드렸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당시를 기록하고 있는 사도행전을 보면은 주의 제자들과 바울은 안식일을 지켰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저의 견해를 좀 이제 밝히고자 합니다. 저의 견해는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안식일은 창조의 안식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은 비록 썩을 육체를 입고 있는 유한한 인간이 영원히 썩지 않을 육체를 입고 영원한 천국의 삶을 사는 모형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언약과 율법을 파괴한 아담의 원죄에서 구원받은 인간이 그리스도 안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회복한 언약과 율법을 준행하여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화목제물이, 화목제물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어서 여호와 하나님께로 가서 여호와 하나님과 화목하, 화목하게 하는 것이 안식일 예배의 주된 목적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안식일 예배가 회복이 되어, 되어, 회복이 되어야 한다는 것은 이 정치적 견해 측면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것은 저의 견해이기도 합니다. 음. 이스라엘은 유다의 그 이스라엘은 유다는 로마의 속국입니다. 로마의 속국. 속국이 지배국의 속국의 법이 지배국의 법 위에 절대 올라가지를 못합니다. 항상 그 역사는 승자 방식에 의해서 기록이 됩니다. 유다는 로마의 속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이 로마의 법 위에 올라가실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이 땅에서 이 땅이 하나님의 그 영의 세계가 동일한 법칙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지배국인 로마국이 속국인 로마의 법 아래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율법이 로마의 법 위에 올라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지배국이 어, 피지배국이 지배국의 법 위에 못, 못 간다는 것이죠. 우리가 힘이 약하기 때문에 미국이나 또 일본이나 음? 중국, 러시아 이런 데서 말 못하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법이 있다 하더라도. 이것은 어디까지나 힘의 그 원리에서 움직여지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우리 이 정치적 견해에서는 잘 이해를 못하죠. 안 하고 있죠. 그래서 자연의 하나님의 율법은 로마의 법 아래 있게 되는 것이고, 신앙 역시도 유다의 법 아래, 미시나 미드라시 탈무드의 법 아래 있기보다는 로마의 신학, 기독교의 신학의 법 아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히 율법은 터부시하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것이 우리 정치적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실, 사실들로 인해 기독교 신학은 구약의 성경 신학의 문을 통과하지 못하고 구약과 신학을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구속사적인 측면에서는 일관성 있게 설명할 수는 있지만은 언약과 율법의 측면에서는, 특히 하나님께 주신 율법의 측면에서는 절대 통일성 있게 설명을 못합니다. 이러한 역학적인 관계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잘 이해한다면은 우리가 그 홀로코스트 이것도 정치적으로는 절대 해결이 안 됩니다. 종교적으로 해결이 됩니다. 이것은 이미 예언되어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스라엘이 이것을 정치적으로 자꾸 이해를 하려고 그러죠, 세계가. 그래서 저희들은 정치적 견해보다는 종교적 견해로 이해를 해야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바르게 이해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유일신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 어, 인데 그 구약과 신약은 일관되게 유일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먼저 구약에서 모세가 전하는 유일신 하나님은 신명기 육 장 사 절 말씀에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모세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즉 출애굽 이 세들에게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믿을 것을 가르칩니다. 구약은, 구약은 구원자이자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에 대하여 예언하고 있지, 예수 그리스도에 머물러 있으라고 예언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분명히 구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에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에서 머물라고는 얘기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라고 제자들은 지속적으로 꾸준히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을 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죠? 오직 오직 예수 예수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번, 번제단에 머무는 것이고 십자가에 머물고 있는 거예요. 고통 중에 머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은 유일신이신 여호와 한 분만을 믿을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가, 요한, 바울이 전하는 유일신 하나님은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에 이십구 절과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의 유일한 주이시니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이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함으로 인해서 온 율법을 지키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하고 있죠. 예수님의 사도인 마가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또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곧 유일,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니라. 또 디모데전서 육 장 십오 절에 기약의 이름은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이시니라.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 요한과 바울 역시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이 세상에서 참 하나님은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학적으로 한번 또 들어가, 들어가 보죠. 신앙 고백서는 유일신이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믿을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문제 일 보면은 사람의 첫째 되고 가장 높은 목적은 무엇인가? 답에서 사람의 첫째 되고 가장 높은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과 영원토록 하나님을 온전히 즐거워함이니라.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에서도 동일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목적은 주의 백성들을 아버지께로 보내기 위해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목적은 주의 백성들을 아버지께로 돌려보내기 위해서인데 어떻게 돌려보내는가? 그것이 바로 첫 언약 때에 범한 죄를 속량해서 보내는 겁니다. 첫 언약 때에. 이것을 우리가 칭의라 그러죠. 히브리서 구 장 십오 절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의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함이라. 여기는 어떠한 율법의 행함도 절대 요구치 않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첫 언약 때에 범, 범한 죄를 속량하고 또 보혜사 성령을 보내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시죠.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말씀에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지 않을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로 보내리니. 그리고 성령을 보내시는 목적은 어, 예레미야 삼십일 장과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서 분명히 기록하고 있지만은 하나님의 계명, 법, 율법을 준행한 것을 돕기 위해서 오십니다. 우리가 성령의 권능을 입지 않으면은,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또 새 영을 너희 마음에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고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도움이 있어야만이 하나님의 법을 법 또한 지킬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도 내가 아무리 회개한다 해도 잘 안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회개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기름 부음 주셔야만이 우리가 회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주의 백성들이 율법을 준행하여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돌아갈, 돌아갈 자가 없느니라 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일신을 주장하지 못하는, 그렇다고 제가 어, 삼위의 하나님, 예? 이것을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유일신을 주장하지 못하는 그 이유가 구약과 신약에서 언약과 율법을 일관성 있게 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러한 이유가 있고, 또 가장 중요한 이유는 제가 자주 전했습니다마는 성령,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이 은사로만, 은사로만 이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언약과 율법의 회복인 거예요.
출애굽해서 오순절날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세우고 율법을 받았듯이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그들이 언약을 파기하고 율법을 지키지 않음으로 보험을 받았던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인해서 그 언약과 율법이 회복이 되었는데, 그 회복된 언약과 율법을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지가 않고 다만 에스겔서 삼십육 장이나 예레미야 삼십일 장이나 요엘서 이 장에서 예언되어 있는데, 이 주장을 사도행전에서 연결해서 보지 못하는 신학의 부재에서 있었다는 겁니다. 신학의 부재에서. 이러한 내용들은 히브리서에서 충분히 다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율법이 폐했다는 잘못된 신학, 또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는 잘못된 신학. 이 구원은 칭의의 구원을 말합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의 이것은 이 칭의의 구원. 그래서 구속사가 예수 그리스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구속사의 완성인 아버지께로 돌아가야지 되는데 아버지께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걸로 인해서 이제 우리가 그 음, 언약과 율법이 어, 충돌이 그 구약과 신약에서 일관성 있게 에, 주장을 못했던 것이고 유일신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주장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이제 말씀을 근거로 볼 때 구속의 시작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시작이며 구속의 성, 과정과 성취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은 구속의 완성과 결론은 아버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겁니다. 이는 곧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전하게 되십니다. 고맙습니다.